다른 영상들은 되게 오래된 빌라들 사이를 막 헤집고 올라가던데 여기가 사실 메인 도로인 것 같아요. 깔끔하고 카페도 있고 언덕길이 시작되긴 했는데 85 bpm 숨도 안 찹니다 지금.
<laughs> 너무 안정적인데?
삼선초등학교와 맞닿아 있는 여기가 어린이 청소년 도서관이 지어지고 있고 거의 다 지었네요. 보니까 여기가 학식이 맛있다는데 맞나요?
저희 지금 되게 전과자 바이브예요.
<laughs> 그리고 사실 논란이 됐던 포인트가 있습니다. 조감도가 있는데 진실이냐 맞느냐.
갑자기 피톤치드 향기.
피톤치드가 <laughs> 아, 여기 좋다.
저희 회사도 보이겠는데요?
아, 여기서 이제 보이네. 창경궁역.
아, <laughs>
<laughs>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시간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단지 참 사람들이 관심은 많이 있어 하는데 찾아보면 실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촬영한다고 하니까 저희 회사 동기가 거길 왜 가냐, 방배동의 롯데아파트 거기 촬영하러 가야지, 창경궁 거기 참 안 좋던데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첫 번째가 언덕, 그리고 두 번째가 역세권이라고 하긴 하지만 비역세권에 가까운, 그리고 세 번째가 분양가, 그리고 네 번째가 정리가 좀 덜 된 주변 환경들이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누굽니까? 궁금한 건 직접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는 헬로홈즈 팀 아니겠습니까? 발품을 팔아서 얼마나 안 좋은지 직접 확인해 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구호 안 하면 또 섭섭하죠? <laughs> 대한민국 모든 아파트를 리뷰한다 헬로홈즈. 아파트 투자 어디?
홈즈투어!
네, 저랑 따라가 보시죠.
오늘의 임장 순서.
자, 오늘 체감온도 영하의 날씨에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침 때만 하더라도 영하 6도였는데 지금 약간 기온이 올라서 영하 1도. 이곳은 바로 강북의 대장주, 여기가 그렇다는 거 아니고 강북의 대장주 경희궁 자이를 따라서 강북의 새로운 시그니처 아파트가 되고 싶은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 건축 현장입니다. 자, 지금 4호선 한성대 입구역 앞을 나와서 성북천길을 이렇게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 보통 걸어서 간다면은 골목길로 들어가서 언덕을 쭉 올라가면 한 10분 안에 단지가 나온다고 해요. 근데 오늘 저희는 좀 주변 환경을 돌아봐야 되니까 제가 좀만 가면 마을버스가 다니는 길이 있습니다.
마침 마을버스가 다녀요.
오, 성북 02번 마을버스가 지나가고 있죠. 저 마을버스 다니는 길을 쭉 따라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북 02번은 어느 어느 역을 지나요?
네. 이렇게 준비되지 않은 질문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한성대 입구역을 출발해서 그러니까 북쪽에 성북구 그 산 자락까지 가더라고요. 지하철역은 아파트 단지에서 한성대 입구역까지만 연결이 되고 그 위로는 이제 성북구가 쭉 연결이 되는 역세권 아파트라는 걸 강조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한성대 입구역에서 도보로 이용 가능하다고 나와 있긴 한데 제가 실제로 여기 아파트 산다면은 마을버스를 타고 이용을 할 것 같긴 해요.
아, 음,
오, 여기가 낙산 근처 한양 성곽길 근처이기 때문에 다리도 성곽 모양으로, 전쟁하면 여기 안으로 대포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빵야 빵야 하는.
음.
여기가 학교 앞이어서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고, 서울시 성북구 삼선동 2가 296번지 1원이고요.
네, 학생이 진짜 많아요.
삼선 5구역 재개발 단지입니다. 혜화동 대학로 옆에 위치한 동네이고, 삼선동 한성대 인근 지역에 약 10년 만에 공급되는 대단지 아파트이고 완전 도심지죠. 총 단지 면적이 한 2만 평 정도 되고요. 지하 4층, 지상 18층, 19개 동, 총 1223가구로 지어진다고 합니다. 지난해 8월에 공사가 시작이 됐고 입주 예정일은 2027년 4월.
뭔가 지금은 아직 가게들이 다 안 열었는데 밤에는 약간 왁자지껄하고.
네. 그러게요. 여기가 학교 앞이기도 하고 보니까 뭐 약간 식당? 저녁에 좀 이렇게 술 한잔 할 수 있는 아구찜, 뭐 곱창집, 포차, 뭐 스시집. 저희 회사가 또 종로구에 있잖아요. 그래서 회사 다니기 너무 가깝고 이른바 직주 근접이라고 하죠.
그쵸.
그리고 학교도 많고 초중, 고등학교, 뭐 대학교까지 학교도 많고 병원도 가까워요. 병원도 가깝고 마트도 근처에 있고 이마트, 뭐 홈플러스 근처에 있고. 오죽하면 요 단지 홍보하는 문구가 가까움이 프리미엄이다. <laughs> 아파트 투자 어디?
홈스토어.
아직은 언덕이 시작되지 않았네요. 아직까지는 평지입니다. 오, 한성대학교 셔틀도 다니고 있네요. 귀엽다. 거북이, 치킨, 고양이.
치킨이요?
아, <laughs> 배고팠나 봐요. <laughs> 이제 일부러 마을버스가 다니는 길로 이제 가고 있고요. 사실 여기가 사실 메인 도로인 것 같아요. 깔끔하고 카페도 있고 실내 세차장도 있고 은행도 있고, 여기가 이제 성북 세무서 앞이고.
뭐 촬영하시는 거예요?
네네, 여기 아파트 짓는다고 해가지고 이 동네 한번 촬영 왔습니다. 서울경제신문에서 나왔고요. 어르신이 사시는 지역은 혹시 재개발 지역은 아니신가요?
우리는 아직 아니고.
아직 아니세요?
건물들이 많아갖고 재개발은 힘들어.
네.
학교 앞이니까 이제 원룸들이 많지. 한 30년 다 넘은 집들이 다 여기. 젊은 사람도 별로 없고 다 노인네들이 주인이야 다. 아파트 들어가봐야 세가 나와요, 뭐가 나오잖아.
안 나와요.
그래서 월세 나온 거를 그냥 아들한테 손 안 벌리고 먹고 사는 거야.
이 동네 월세는 어느 정도 받아요?
한 300 나와요, 이렇게.
300. 와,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시니까 뭐 재건축보다는.
세금만 많이 나와, 아파트 들어가봤자. 관리비 많이 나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월세로 300.
와, 아니 왠지 손에 금반지가 계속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 아, 그래요? 금반지. 아무튼 여기가 성북 세무서 앞이고 메인 진출입구가 되는 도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로 쭉 올라가면 3단지가 나오거든요. 여기가 2012년에 준공을 한 SK뷰 아파트이고 84형이 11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지어진 지 10년이 넘었는데 그래도 되게
되게 새 아파트 같아요.
새 아파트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언덕길이 시작되긴 했는데 그렇게 경사가 심하지는 않습니다.
네, 완만해서 걸을만한데요?
예. 85 bpm. <laughs> 숨도 안 찹니다, 지금.
너무 안정적인데?
저기가 이제 삼선 초등학교. 그래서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를 입주를 하게 되면은 초등학교는 여기에 있는 삼선 초등학교를 배정받게 된다고 합니다.
삼선초등학교와 맞닿아 있는 여기가 이제 4층 높이의 삼선동 어린이 청소년 도서관이 지어지고 있고 거의 다 지었네요, 보니까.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쭉 이렇게 아파트 단지가 시작이 되는데 3단지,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총 3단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좌우로 학익진처럼 뭔가 넓게 펼쳐져 있는데 조감도 보시면 조감도 상으로는 맨 왼쪽 끄트머리 3단지가 이제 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같이 개발하면 좋은데 약간 디귿자로 되어 있잖아요, 아파트 단지가.
네.
여기가 이제 그 디귿자의 가운데 부분에 있는 동네인데 새 빌라들이 많잖아요, 새로 지어진.
이건 진짜 방금 지은 것 같아요.
여기는 거의 뭐 1, 2년밖에 안 된 빌라 같아요. 여기가 이제 마을버스 진출입로이기도 하고 한성대입구역 앞에 있는 메인 도로기 때문에 비교적 새 빌라들이 많이 이미 들어섰어요. 그래서 재건축이 여기까지는 포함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직도 85 bpm이에요. 아주 평온한 상태입니다. 숨조차 차지 않는. 그래서 다른 영상 보니까 막 언덕을 막 헤집고 산도 막 넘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럴 필요가 없다.
마을버스도 진짜 많이 다니고.
제 오른쪽으로 여기가 이제 아파트 2단지, 저 아래쪽이 1단지 건설 현장입니다. 역에서 걸어왔다면 이렇게 도로가 연결되겠죠. 역에서 쭉 걸어 올라오면은 천국의 계단이 나온다 하는 도로가 여기입니다. 지하철역에서 도보로 얼마나 걸리나 한번 측정을 해볼 텐데요. 여기 4호선 한성대입구역 앞에서 이렇게 성북천길을 따라서 쭉 걸어오면은 3분 40초 정도 걸어왔거든요. 중간에 신호 한번 대기하고. 여기가 이제 시장 골목인데 맛있는 거 되게 많이 팔고 있어요. 네, 지금 걸어온 지 6분 30초가 되는데요. 네, 1단지 입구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 딱 단지 중간이거든요. 여기까지가 딱 11분. 이거 뭐, 네, 천국의 계단 수준은 아닌데, 예.
근데 생각보다는 그래도 저긴 좀 높아 보이는데요? 근데 각이 꽤 되는데요, 선배? 그렇게 많진 않아요, 계단 수가.
운동이 잘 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여기가 3단지, 그 다음에 제 앞으로 여기가 2단지, 그러니까 1단지가 제일 낮은 곳에 위치해 있고,
1단지가 소형 평형 많은 데 아니에요?
맞아요. 1단지가 59형이 많고 3단지가 대부분 85형이고, 그러니까 높은 쪽에 이제 넓은 단지가 많아서 조합원 분들이 이제 그런 쪽을 많이 차지하고 계시고, 1단지, 2단지 사이를 걷고 있는데 3단지는 6호선 보문역이 가깝다고 알려져 있는데, 네, 여기는 6호선 보문역과 우이신설선 보문역이 지나는 더블 역세권 앞입니다. 시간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벌써 5분이 지났는데 단지는 꽤 멀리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7분 정도 걸어서 경동고등학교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구로 유명한 고등학교더라고요. 그래서 LG트윈스 4라운드 지명 경동고 이태훈 축하합니다, 이렇게 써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성북 구립 피트니스 센터라고 해서 구청의 체육센터로 같이 활용을 하고 있는.
12분 정도 걸어서 삼선초등학교 앞까지는 왔어요. 좀 더 코너를 돌아서 쭉 들어가야 이제 3단지가 나오거든요. 학교 앞이어서 초등부, 중등부, 뭐 태권도 학원, 음악학원, 수학학원, 독서 논술 학원도 있고 되게 다양한 학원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3단지 진출입로가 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워치상으로는 14분이고 한 중간에 1분 정도 얘기했다고 치면 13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과장하지 않고 정직하게 딱 보여드립니다. 광고 아니고요. 광고 받고 싶고요. <laughs> 그래서 그쪽으로 사실 잘 가지는 않을 것 같고, 여기 이제 쭉 들어가면 한성대학교가 나오는데 한성대학교 뒤쪽으로 나가면은 마을버스가 하나 다니거든요. 종로 03번 마을버스가 다니고 있어서 그러니까 6호선 창신역 그리고 1호선 동대문역까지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사는 사람이라면 그냥 마을버스 타고 동대문역을 1호선 동대문역을 이용하거나 6호선 창신역을 이용하거나, 여기가 2단지 중간 쪽이 웰컴 광장과 게스트하우스, 그 다음에 입주민 카페, 그 다음에 휴게정원 같은 것들이 여기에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웬만한 커뮤니티가 다 여기 있네요.
커뮤니티가 이제 단지별로 나눠져 있고 1단지에도 뭐 골프 센터 있고 2단지도 있고 3단지도 있고 그런데, 그리고 지하 주차장들이 다 있는데 다 연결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지하 주차장도 다 단지별로 나눠져 있어서
좀 아쉽네요. 뭔가 비 많이 오거나 이러면은 보행 통로로 이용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지하로 다닐 수도 있는데 그렇죠.
네.
실제로 산다면 이제 마을버스를 타고 <laughs> 이 단지의 장점은 모두가 대부분 남향으로 배치가 돼요. 판상형이라고 하는 판상형의 장점은 거실과 부엌 그 벽 창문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환기가 잘 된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런 아파트로 네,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성대 입구역이 가까운 게 이제 1단지고, 그리고 한성여중고 여기가 이제 한성여고고, 그러니까 한성대학교가 가까운 게 2단지, 아까 처음 들어왔던 삼선초등학교와 6호선이 가까운 건 3단지, 이렇게 좀 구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한성여고, 한성여중. 좀 더 혜화동 쪽으로 가면은 동성중, 동성고, 남중, 남고, 남중, 여중, 여고가 같이 있고, 경동고등학교라고 야구로 유명한 야구 명문 고등학교가 있어요. 여기가 또 홍익대 사범부덕, 아, 이제 바로 <laughs> 날씨 이슈. 네, 영하 날씨입니다 지금. 홍익대 4대 부속고등학교도 근처에 있고, 특목고인 서울과학고도 위치해 있고요.
아,
또 서울대 의과대학도 혜화동 쪽에 있잖아요.
아, 혜화 있죠.
고려대 안암병원도 있고, 굉장히 어쨌든 최고다. 학교들이 근처에 <laughs> 많이 몰려있다. 한성대 입구역과 성신여대역 사이에 학원이 한 70개 넘게 있대요. 뭐 아까 봤겠지만 클라리넷 학원 같은 것도 있고, 혹시나 연기에 자신이 좀 소질이 있다, <laughs> 연기 학원 다니셔도 돼요. 네, 그래서 대학로에 연극을 하셔도 될 것 같고, 한성대학교도 셔틀버스 다니고 있고, 마을버스도 여기 안쪽으로 막 다니거든요. 또 나중에 지어지고 나는 입주민들을 위해서 또 별도의 셔틀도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학원가랑 연결될 수 있게. 홍익대학교 중고등학교랑 연결이 되고 한성대 입구역까지는 네, 바로 갈 수 있다. 일단 계속 쭉 올라가 보시죠.
아파트 투자 어디?
홈즈투어.
여중 여고를 지나서 쭉 올라왔는데 여기 재개발 구역이 총 5개예요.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삼선 5구역 재개발 단지인 거고, 힐스테이트 2009년에 지어진 삼성 현대 힐스테이트고, 그 앞쪽으로 삼선 푸르지오 아파트 2008년에 준공이 됐습니다. 삼선 1구역, 2구역 재건축 아파트이고요. 3구역과 4구역이 아직 재건축이 안 되고 빌라촌으로 남아있어요. 거기는 이제 성곽이랑 가까이 붙어있는 단지여서 사실 재건축이 좀 번번이 실패했던 곳이긴 합니다. 용적률 제한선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업성이 좀 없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낙후된 곳이다 보니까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서울시에서도 좀 노력은 하고 있고 용역을 주고 있대요. 여기를 어떻게 좀 개발할 것인가. 좀 좋은 소식이 들리면 또 여기도 좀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네, 조금 경사가 있어가지고 제 심박수는 92 bpm을 <laughs> 이제 언덕을 다 올라왔고, 여기도 학원이 많네요. 피아노 학원, 태권도도 있고, 여기서 마을버스를 타면 6호선 창신역 혹은 1호선 동대문역. 냄새가 좀 달라지지 않나요?
갑자기 피톤치드 향기.
피톤치드가 <laughs> 공기가 벌써 달라지는 게 느껴집니다. 요즘 전세보다 월세 선호도가 높아졌죠. 전세는 아무래도 사기 위험도 있고 아파트의 인기가 그래서 더 높아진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형 평수 많이 짓는 거예요.
갈수록 이제 1인 가구도 늘어나고 갈수록 소형 평수에 대한 선호도는 더 높아질 것이고, 여기가 이제 소형 평수, 그러니까 84형 이하로만 구성된 아파트 대단지거든요. 평수가 동일한 비슷한 평형들이 많은 아파트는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 사는 그런 느낌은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좀 다양성이 부족하겠네요.
다양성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뭐 동질감을 느낄 수도 있는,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구나, 이런 뭐 단점이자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아까 어떤 한성대학교 학생이 <laughs> 사실 저희 촬영하고 있는데 이 전기 자전거를 끌고 가고 있더라고요. 그건 있어요. 그래서 역사학과 나왔잖아요. 창경궁이 혹시 어떤 데인지, 출력이 100%여도 그 언덕길을 못 올라갈 것 같긴 했어요.
우와, 여기 진짜 view 좋다.
네. 아, 여기 좋다.
저희 회사도 보이겠는데요?
네. 지금 이제 낙산공원 위로 올라왔는데 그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인 것 같고, 뭐 63빌딩도 보이는데요. 저 멀리 63빌딩 보이고, 여의도 파크원이라고 하나요? 거기도 보이고, 뭐 남산도 보이고요. 완전 도심지 한가운데입니다 지금.
웬만한 랜드마크를 다 품고 있는.
네. 뭐 저희 회사도 보이는 것 같은데 보이나요? 아, 여기서 이제 보이네. 창경궁이요.
아, <laughs>
<laughs> 낙산공원 위로 올라왔더니 창경궁이 보입니다.
인터뷰 한번 할까요, 고양이?
야옹. <laughs> 야옹.
진짜 대화가 되시는 거예요?
인터뷰 중이었어요. 냐옹. 인터뷰 끝. 아파트 투자는 어디?
네, 저희가 지금 낙산공원 그리고 한양도성길 위쪽에 올라와 있는데 여기서 청약 관련된 상황 한번 쭉 정리를 하고 갈게요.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 총 1223가구의 대단지이고요. 이 중에 전용 59형과 84형 총 509가구를 분양을 합니다. 실거주 의무는 없고 전매 제한은 1년, 비규제 지역이고 재당첨 제한도 없습니다. 여기가 중소형 평형으로만 구성된 아파트 대단지여서 신혼부부나 1인 가구 그리고 청년층들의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사실 이제 노원구에 있는 서울원 아이파크도 대형 평수에서 미달이 났다고는 하지만 중소형 평형은 인기가 높았어요. 84 타입의 평균 경쟁률이 15대 1, 59 타입은 268대 1. 거기는 이제 노원구고 여기는 서울 중심지이기 때문에 경쟁률이 제가 예상하건대 낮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분양가가 9억 9천만 원부터 13억 9천만 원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요즘은 전용 84가 거의 뭐 14억에 거의 뭐 키맞춤이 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사실 9억 9천만 원은 그 59형의 1층만 해당이 돼요. 대부분의 세대가 10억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실 이제 분양가가 좀 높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발코니 그 확장이 무상으로 제공이 돼요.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 그 확장 비용이 공급가액에 포함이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특별 공급은 249세대, 신혼부부가 92세대, 생애 최초가 45세대, 신혼부부 물량이 가장 많죠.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경우는 신생아 공급이 20%, 그리고 생애 최초 특별공급 역시 신생아 20%. 특징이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고 부부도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특별공급 청약 2번, 또 일반 공급 청약 2번에서 총 4번의 청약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아파트 투자 어디? 1단지 이제 초입이고요. 한성대 입구역에서 걸어오면 만나는 여기 초입이 이 조합 쪽에서 기부 체납으로 어린이 공원을 만드는 지역이에요. 맞은편으로는 이제 시장이 시작이 되고 과일 가게도 있고 피아노 학원 같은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혼재되어 있어요. 수학 학원이 있고 수학 학원 바로 옆에는 당구장이 있고 뭐 있을 만한 건 다 있긴 한데 뭔가 여기는 어떤 구역이다라고 특정 지을 만한 뭐 상권이나 학원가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여기가 보시다시피 이면 도로예요. 인도랑 차도가 구분이 안 된 도로인데 신혼부부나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교통이 좀 위험하지 않겠냐, 아니면은 또 골목이기도 하고 길이 좁다 보니까 차량 소통이 좀 힘들지 않겠냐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차량은 이제 바깥에 큰 길로 많이 다닐 것 같고 역에서 딱 걸어가기 좋은 딱 메인 도로인 것 같아요.
창경궁과 얼마나 가까운지 확인해보자. 한성대입구역 지나 시장 따라 언덕길을 쭉 올라가 봤는데 창경궁 앞에서 1단지 입구까지 차로 7분 걸렸다고 한다.
와, 빵 맛있어 보인다.
그리고 사실 논란이 됐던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 조감도가 <laughs> 있는데 사람들이 과연 그 조감도에 보면은 끝에 잠실 롯데월드 타워가 보이는데 과연 거기가 보이냐, 진실이냐, 맞느냐, 진짜 보이나요? 막 이렇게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확인하고 싶어서 왔는데 보입니다. 아주 잘 보이고 밤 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너무 명확하게 잘 보이거든요. 그리고 남산타워도 잘 보이고 오른쪽으로는 한양 도성길이 잘 보이고요. 여기가 풍경이 참 좋습니다.
저희 창경궁으로 삼행시 한번 하고 끝날까요?
갑자기 이렇게 <laughs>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 둘러봤습니다.
창, 경,
근데 경치는 좋더군요.
궁.
궁대 <laughs> 궁금하면 홈즈투어 영상으로.
아니, 궁금한 건 댓글.
이렇게 오늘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저녁까지 한번 임장을 돌아다녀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은 느끼셨는지 궁금하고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